전 세계에서 가장 몸에 좋은 10가지 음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줄 세계에서 가장 몸에 좋은 10가지 음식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싶지 않으세요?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자주 먹지만 그 효과를 몰랐던 슈퍼푸드들이 어떤 효능을 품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 음식들을 반드시 식단에 추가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 시금치. 시금치는 모든 녹색 채소 중에서도 특히 영양소가 풍부한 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A, C, K는 물론 철분과 마그네슘도 가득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눈 건강을 지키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며 빈혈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는 샐러드, 스무디 혹은 나물 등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더불어 항산화 성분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황반 변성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2. 블루베리. 작은 크기지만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제는 세포 손상을 막고 심장병과 같은 만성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 뿐만 아니라 블루베리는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을 보호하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꾸준히 섭취하면 노화로 인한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출 수 있다고 하니 아침 요거트에 첨가하거나 간식으로 섭취해보세요. 3. 연어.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대표적인 생선입니다. 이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지켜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3는 뇌 건강에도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연어를 자주 섭취하면 알츠하이머와 같은 퇴행성 뇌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연어는 구이로 먹거나 샐러드에 곁들이면 아주 맛있고 영양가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4. 퀴노아. 퀴노아는 곡물 중에서도 유독 주목받는 슈퍼푸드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완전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죠. 즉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어 근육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게다가 식이섬유도 풍부해 소화기 건강을 돕고 혈당 조절에도 기여합니다. 글루텐이 없어 글루텐 민감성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5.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산의 보고입니다. 이 건강한 지방은 심장 건강을 지켜주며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E와 같은 항산화 성분도 가득 들어있어 세포 노화를 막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샐러드나 토스트에 얹어 드셔보세요. 6. 고구마. 고구마는 비타민 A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고구마는 식이섬유도 많아 소화기 건강을 촉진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의 자연스러운 단맛은 구워서 간식으로 먹거나 메인 요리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7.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인 설포라판이 들어있어 암 예방에 뛰어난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는 소화기계와 호흡기계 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C와 비타민 K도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뼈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간단하게 데쳐서 샐러드로 즐기거나 볶음 요리로 먹을 수 있습니다. 8. 녹차. 녹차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카테킨을 함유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막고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합니다. 카테킨은 암 예방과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녹차에 들어있는 L-테아닌 성분은 스트레스 완화와 뇌 기능 향상에 기여해 집중력과 정신적 안정에도 좋습니다. 하루 한두 잔의 녹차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9. 호두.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심장 건강과 뇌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호두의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방지해 피부 노화를 늦춰주고 항염 효과도 뛰어납니다. 호두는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샐러드나 오트밀에 곁들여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10. 토마토. 토마토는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풍부해 전립선암과 같은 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는 익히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높아져 파스타 소스나 볶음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토마토에는 또한 비타민C와 칼륨이 많아 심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이 10가지 슈퍼푸드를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킨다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부터 하나씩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채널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